오늘은 제가 음악에 맞춰 준비한 인트로를 보시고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헤어스킴입니다. 한국 영화의 대화를 통해서 영어로 통역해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이번에는 영화 건축학 개론을 준비해봤습니다. 영어로 표현을 어떻게 하는지 알아봤었는데 Architecture 백일이라고 표현을 하였습니다. 여기서 백일은 주로 미국 대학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고 대학에서 모든 학문의 기초과정, 개론학은 모두 백일을 달고 있어서 즉 영화의 제목도 백일을 사용하여서 뭔가 기초과정이라 첫사랑의 의미를 강조하고 싶어서 만들어졌나 싶습니다. 그리고 진행에 앞서 한국말을 영어로 번역하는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를 어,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도 회사에서 후배들이 통역하는 것을 가끔 보는데 회화 표현을 중심으로 외우고 있어서 그런지 어, 뭔가 자연스러운 대화가 이끌어지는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주로 표현 중심으로 외워서 대답이나 질문을 하고서 대화가 이어지지 않고 아, 단절되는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요. 보면은 요즘의 학습법인 어, 미드를 보면서 영어를 항상 듣고 따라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저희는 현재 한국에 살고 또 저희 모국어에 최대한 노출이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한국말을 들었을 때 언제든지 자연스럽게 통역하시는 습관이 되어 있어야 영어와 한국어를 동일시하여 영어를 자연스럽게 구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번 튜토리얼의 목표는 저희가 일상생활에서도 한국말을 사용하면서 번역하는 트레이닝을 통해서 영어를 쉽게 언제든지 자연스럽게 사용하기 위해서입니다. 저도 예전에는 특정한 표현법을 많이 외웠었는데 이제 한국어로 표현하면은 다양한 그런 어휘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통역을 할 때 어, 표현법은 알고 있었지만 그런 한국말로 들었을 때 빨리빨리 영어로 어, 말하는 습관이 길러져 있지 않기 때문에 통역할 때 좀 많이 초반에 버벅거렸던 게 있는데요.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도 항상 일상생활 속에서 대화를 할 때도 영어를 번역하는 습관을 가져서 뭐 두세 달에 한 번씩 외국인을 만나도 자연스럽게 뭐 막힘없이 영어로 대화하는 것 같습니다. 아, 자, 서술이 너무 길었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Keyword review를 어, 보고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로 시도해보다. Give it a try, give it a try. 두 번째, 어디 어디에 합류하다. Be on board, be on board. 세 번째로 누구누구와 동행하다. Keep company with, keep company with. 허락되다에 be allowed to, be allowed to. 그리고 다섯 번째로 뭐 어디 어디에 전문성이 있다. Specialize in, specialize in. 처음에 give it a try는 말 그대로 어, 거기 뭐 그것에 어, try를 줘봐라 해서 그것을 시도해봐라는 뜻인데요. 뭐 try가 may I try this on 하면 나 이거 한번 입어봐도 돼요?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여기 어디에 합류하다는 어, 어디 탑승하다, 말 그대로는 탑승하다인데 어, welcome on board 해서 어, 입사 환영해요. 그런 뭐 취직의 의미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동행하다, keep company with. 뭐 do you keep company with me? 하면 나랑 같이 가실래요? 하셔도 되거든요. 그런데 어, 뭐 come along with me 하셔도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허락되다에는 어, allow가 원래 타동사인데 be allowed to 해서 am I allowed to be here? 내가 여기 있는 거 허락돼요? 이렇게 표현하셔도 되고요. 다음으로는 어디 어디에 전문성이 있다. Specializing 말 그대로 어, knows a lot about something. 어떤 것을 가장 많이 알고 있다. 그래서 전문성이 있다. Specializing. 다섯 가지를 꼭 기억하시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드리는 힌트를 바탕으로 꼭 영어로 영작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니 내가 건축주들 만나서 뭐해요 내가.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갈 텐데 architecture, 건축학과와 architectural engineering, 건축공학이 있습니다. 건축학은 건축물을 설계하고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는 학과이고 건축공학은 건축에 관한 구조, 재료, 공법, 역학 등을 다루는 학문으로서 또 뭐 예를 들면 냉난방, 급배수 장치, 전기 소화 설비 등을 연구하는 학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건축학과는 건축물을 설계를 하고 그 설계를 바탕으로 만드는 직업이 어, 엔지니어링 되겠는데요. 여기서 건축주는 클라이언트, 즉 건축을 만들어 달라고 요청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architect는 이제 건축물을 직접 설계하는 사람이 되고 이 설계를 바탕으로 직접 시공하는 엔지니어가 바로 architectural engineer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야, 인마, 디자인한 놈이 같이 가야지.
뭐뭐와 동행하다, keep company with, keep company with.
아니 나도 퇴근이라는 걸 좀 합시다.
퇴근하다, take off, get off, take off, get off.
이틀 동안 집을 못 갔네.
지난 이틀 동안 past two days, past two days.
아 진짜! 사무실에서 피지 말라니까.
허락되다 be allowed to, be allowed to.
간접 흡연이 얼마나 안 좋은데.
간접 흡연 second-hand smoking, second-hand smoking.
아니 그럼 직접 흡연하는 난 얼마나 안 좋겠니? 안 그래?
얼마나 더 나쁜 how much worse, how much worse.
손님 왔어요.
제주도네.
언제부터 시작할 수 있어?
뭐뭐에 합류하다 be on board, be on board.
뭘?
뭐냐니? 내가 널 왜 만나러 왔겠어?
여기에 오다 come here, come here.
너 하는 일 집 짓는 거 아니야? 집 짓겠다고.
집을 짓다 build a house, build a house.
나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봤어.
현재 완료 have pp, have pp.
잘 됐네. 그럼 이번에 해보면 되겠네.
시도해보다 give it a try, give it a try. 더 잘되다 even better, even better.
내가 이런 거 잘하는데 딴 데 소개시켜줄게.
뭐뭐의 전문성이 있다 specialize in, specialize in. 알려주다 I will let you know, I will let you know.
왜? 돈이 안 된다 이거야?
이익의 profit, profit.
아이, 아이 그런 게 아니라.
저희가 배웠던 힌트를 바탕으로 영작해 보겠습니다.
아니 내가 건축주들 만나서 뭐해요 내가.
이제 이 말 그대로 직역하게 되면은 Why do I have to meet the client? 가 되겠죠? 내가 왜 만나야 돼요? 하면 되는데 이제 다르게 또 표현하자면 What words do I have to say to client? 내가 클라이언트 만나서 뭘, 뭘 말해야 되는데 라고 하셔도 되고 There is no need to meet them. 만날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표현하셔도 뭐 되겠습니다.
야, 인마, 디자인한 놈이 같이 가야지.
여기서 디자인한 당사자가 같이 가야 된다 해서 keep company with를 썼죠. 그래서 you should 반드시 뭐뭐 해야 된다 해서 you should keep company with me. 너 당, 뭐 반드시 나랑 같이 가야 돼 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you who designed this, 네가 디자인한 사람이니까 should come with me. 같이 가야 돼 어, 라고 표현도 해보겠습니다.
아니 나도 퇴근이라는 걸 좀 합시다.
여기서 퇴근으로 take off, 뭐 get off를 두 개 힌트 드렸죠. 그래서 나 집에 좀 갑시다. 어? 그래서 뭐 좀 퇴근 좀 합시다 해서 please let me get off work. 나 퇴근 좀 하게 해주세요. 해도 되고 다른 표현으로 나 집에 가게 해주세요. 라고 표현하면은 please let me go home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take off를 사용하면은 I'm gonna take off 하면은 그냥 나 집에 갈래. 나 이제 퇴근할래. 이런 뜻이 되거든요. 그런데 나 이틀 쉴게 이렇게 좀 표현을 하시게 되면은 I'm gonna take two days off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좀 get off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get이랑 전치사를 사용해서 수많은 표현들과 또 다양한 어휘들을 표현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we, 어, 제가 하나 문장을 표현하겠습니다. We used to get off to work right after breakfast. 어, 우리는 점심을 먹고 아, 그, 아, 아침을 먹고 바로 직장으로 떠나곤 했다 해서 get off가 여기서는 leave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I will get off the bus 해서 버스에서 내려, 내릴 거야 좀 있으면 해서 버스에서 내리다는 표현도 되고 무엇 무엇을 떼라 이런 표현도 되거든요. 그래서 get your hands off my wife 하면은 나의 와이프에게서 <laughs> 손을 떼라 뭐 이렇게 표현하셔도 되겠습니다.
이틀 동안 집을 못 갔네.
여기서 지난 이틀 동안에서 for past two days라고 좀 힌트 드렸죠. 그래서 어, I have not been home for past two days since I came here. 어, 과거의 어떤 시점, 여기 온 이후로부터 어, 집에 가지 못했다라는 뜻이 되거든요. 그래서 have 피피를 썼습니다. 그래서 I have not been home for past two days since I came here. 여기 와서 이틀 동안 집에 못 갔다. 그리고 또 다르게 표현하자면은 Aren't you aware of how many days I have been in the office in a row? 나 연속으로 회사에서 며칠 동안 머물렀는지 인지하고 계세요? 알고 계세요? 라는 뜻으로 또 저는 또 표현도 해봤습니다. 그리고 또 지난 이틀 동안 그런 표현하는 것을 for a couple of days, a couple of를 two로 대신해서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아 진짜! 사무실에서 피지 말라니까.
이제 금지의 표현이죠. 그래서 아까 제가 be allowed to를 썼지 않습니까? 그래서 how many times do I have to tell you that you are not allowed to smoke here? 여기서 smoke 하는 거 금지됐다고 제가 몇 번을 알려드려야 돼요 라고 표현해 봤습니다. 여기 allow 말고 이제 permit, permitted를 대신해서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간단하게 표현해서 no smoking in the office. 사무실에서는 담배 피지 마세요. 뭐 이렇게 표현하셔도 되겠습니다.
간접 흡연이 얼마나 안 좋은데.
그리고 간접 흡연으로 second-hand smoking이죠. 그래서 second-hand smoking is really bad. 그대로 직역했습니다. 근데 직역 말고 이제 어, 반대로 의문문으로 어, 물으실 때는 Don't you know how bad it is? 얼마나 나쁜지 알고 계세요? 라고 표현하셔도 되죠. 그리고 조금 고급스럽게 표현하자면은 That has a harmful effect on your health. 그래서 그게 second smoke가 정말 그 해로운 영향력을 끼친다 하셔도 되고 Do you probably put our lives in jeopardy? 우리 삶을 정말 위험하게 만들 거예요. 이렇게 하셔도 돼요. 네.
아니 그럼 직접 흡연하는 난 얼마나 안 좋겠니? 안 그래?
여기서 얼마나 더 안 좋다 해서 how much worse 써서 안 좋겠니? 하는 생각이죠. Think of how much worse it is for me. 네. 그럼 얼마나 나한테는 안 좋겠니? 뭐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You have a guest.
손님 왔어요.
이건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제주도네.
언제부터 시작할 수 있어?
아까 어디 어디에 합류하다 해서 be on board를 사용했지 않습니까? 뭐 탑승하다는 뜻인데요. 기본적으로는 일단은 직업부터 하겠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그냥 when can you start? 언제 시작할 수 있어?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제 사역 동사를 좀 써보면은 when can you get it started? 언제 시작할 수 있니? 뭐 이렇게 표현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까 배웠던 be on board 좀 고급스럽게 표현하시자면은 when can you be on board for this project? 이 프로젝트에 언제 탑승할 수 있어? 언제 합류해서 시작할 수가 있어? 해서 좀 고급스러운 표현이 되거든요. Welcome on board 하면은 어, 입사해서 환영해 이런 뜻도 어, 될 수가 있습니다.
뭘?
뭐냐니? 내가 널 왜 만나러 왔겠어?
내가 너를 왜 만나러 왔겠어? 그냥 그대로 표현 한번 해보겠습니다. Why would I come here to meet you? 너를 만나러 내가 왜 여기 왔겠니? 뭐 요거는 뭐 간단하게 해도 되는데 또 다른 표현으로는 What brings myself here to meet you? 이렇게 또 표현하셔도 되고 뭐 다양한 표현 방법이 있는데 좀 창조적으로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너 하는 일 집 짓는 거 아니야? 집 짓겠다고.
여기서 집을 짓다로 아까 build a house 드렸죠? 그래서 your job is to build a house, right? 네가 집, 너의 직업이 is가 여기서는 be equal to 해서 같다는 의미죠. 지, 너의 직업은 집을 짓는 것이다. 그렇지? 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어, 현재 상황을 완벽하게 알고 있으면서 어, 번역을 해보자면은 Aren't you an architect who designed the house? 어, 집을 설계하는 건축가 아니세요? 이렇게 표현하셔도 되겠죠.
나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봤어.
과거의 경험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have 피피를 쓰시면 되는데 여기서 I've never done such a thing 해서 나 그런 거 해본 적 없어 현재까지 뭐 이렇게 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잘 됐네. 그럼 이번에 해보면 되겠네.
어, 더 잘 됐다 해서 better, better인데 더 잘 됐다는 강조형으로 써서 even better 쓰신 다음에 시도하다 give it a try 해서 you can give it a try for this time. 이번 기회에 한번 시도해보면 되겠다 어, 라고 한번 적어봤습니다.
내가 이런 거 잘하는데 딴 데 소개시켜줄게.
여기서 어 이제 아까 전문성 있다 해서 specialize in, 알려주다 I will let you know 힌트 드렸죠? 그렇게 해서 I will let you know someone who specializes in this. 내가 요거 잘 하는 사람 소개시켜 줄게 라고 표현해도 되거든요. 근데 여기 밑에 보면 replacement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른 표현으로는 I will recommend another person to replace me. 나를 대신할 사람들을 소개시켜 줄게 해도 되겠습니다.
왜? 돈이 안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돈이 되다 해서 어, profit, 이익이죠. 그래서 does it make a profit? 이거 뭐 돈 안 되는 거야? 해도 되고 does it bring out a profit? 뭐 bring을 쓰셔도 됩니다. 돈이 안 되는 거야 이게? 이렇게 하셔도 되고 you can get anything, you can get profits in return. 대신에 돈을 받을 수가 없다. 이렇게 표현하셔도 되겠습니다.
아이, 아이, 그런 게 아니라.
아, 그런 게 아니라 해서 I didn't mean that way. 아, 나는 그렇게 어, 하려는 건 아니었다. I didn't mean to hurt you. 어, 너 마음 상하게 하려고 그런 것도 아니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 what words do I have to say to client? Why do I have to meet the client? There is no need to meet them. You should keep company with me. You who designed this should come with me. Please let me get off work. Please let me go home. I'm gonna take off. We used to get off to work. I will get off the bus. Get your hands off my wife. I have not been home for past two days since I came here. Aren't you aware of how many days I have been in the office in a row? For a couple of days. How many times do I have to tell you that you are not allowed to smoke here? No smoke in the office. Secondhand smoking is really bad. Don't you know how bad it is? That has a harmful effect on your health. Do you probably put our lives in jeopardy? Think of how much worse it is for me then. You have guessed. When can you start? When can you get it started? When can you be on the board for this? Why would I come here to meet you? Your job is to build a house, right? Aren't you an architect who designed the house?
I've never such a thing. I never done such a thing. Even better, you can give it a try for this time. I will let you know someone who specializes in this. Rephrasement. Does it make a profit? You can get any profits in return. I didn't mean that way. I didn't mean to hurt you. 와우, 드디어 핵인싸 키워드 시간인데요. 이 세 단어 또 이런 세 문장만 잘 외워두셔도 정말 핵인싸가 될 수 있어서 핵인싸 키워드 시간입니다. 첫 번째로 Will you keep company with me? 나랑 같이 좀 가질 수가 있어요? 해서 keep company with 를 꼭 기억해 주십시오. Come along with me 하셔도 되지만 조금 keep company 하시면 좀 고급스러운 표현이 되겠습니다. It's good to have you on board for this project 하면은 이 프로젝트에 당신을 합류시키게 되어서 기쁩니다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죠. 세 번째로는 He will make a huge profit on the property. 어, 그런 그 부동산에서 정말 큰 돈을 어, 벌 거야 그는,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make a huge profit 하면은 정말 많이 벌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keep company with 그리고 be on board, make a huge profit 요 세 가지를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재밌게 들으셨나요? 꼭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구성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